앉아서 하면 좀 안 나오잖아.
나는 맨날이.
조금 일어서서 해야 된다.
어, 형아 좀 서서 해야 될 거야.
야, 진짜 내가 찍을게.
그냥 볼 따라 찍어라, 볼 따라.
난 안 저 안 찍어도 돼요?
아니, 내가 더 잘 찍어. 나 저번에 MBC 경기에서 혼자 1시간 넘게 찍었어. 어. 그 내가 다 찍은 거임.
11번이
아, 팔 아파 죽겠다.
이쪽으로 햇빛이 와가지고.
야, 네가 찍을래? 아니다, 내가 찍을게.
내 느낌으로 10번을 막.
야, 날씨 덥다, 맞지?
야, 그럼 저희 뻘이래요.
야,
아, 왜 흔들어?
너 문경에서 잘 있으면.
야, 현수 화이팅 했어?
어, 했어, 했어.
쟤 이거.
응.
이거 한 명이야.
시간 체크했어.
그렇지. 야, 올려.
시간 체크해.
현수 표정.
현수 이거 뺏으면 어. 야, 현수가 진짜.
어, 내가 지금 후보장.
나도 한번. 근데 제가 좋아도
아니야, 내가 주장이야.
얘보다 뒤에. 아니, 얘기할래?
감독님, 저가 저기 들어가면 저가 주장이죠.
야, 배준은 거기서 못 받아. 야, 이제 뒤로 가야 된다. 배준은 손 밖에서 받을 수, 손 밖에서. 규범아, 넓게 서라. 규범, 넓게.
PK 아니에요. PK 그냥 말고. 오! 진짜 오! 현수야! 그치? 현수, 현수. 힘을 내라, 현수. 심판님이 조금
<laughs>
무리하게 이래 오는 것 같아.
코너킥 있죠?
어제 비행기 타고 왔고 진짜 적응이 안 돼.
와, 몸싸움 하는 거 싫어?
움직여.
지훈이 어디 있어?
그러면 안 된대, 몸싸움인데. 아, 웃겨.
<laughs> 처음 들어왔나 봐.
규범이 주제? 깨하구만.
예영.
어?
어?
7분, 쌤, 15분인데 전반.
어?
7분 하고 1분 코칭 타임.
히히. 코나 코나.
7분.
야, 코너도 아니고
전반이 두 개 나눠져 있어요.
코나.
7분, 1분, 7분. 후반도 7분, 1분.
아니야, 코나.
그리고 이거 칭찬만 해줘야 되고.
외국에서 왔대요?
어, 현수야!
오! 아, 까비.
현수야, 일어나 빨리.
현수 화이팅! 어? 찍었나?
오케이.
PK 찍었어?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좋아. 야, 흘려도 써먹어.
네, 감사합니다. 빨리 PK.
나이스!
PK가 아니야.
위에 막.
그치?
Nice!
가라. 그치? 아니, 손으로 보지마. 36번.
Nice! 어?
선수, 하늘 빡친다.
야, 이제 니가 아, 나
안 돼. 나 1시간 지났어.
이렇게.
너가 그 고통을 느껴봐.
고통 좋아하네.
나와, 현수 나와, 나와, 나와. 지현 나와.
와, 트래핑.
나보다 못했지.
야, 그건 인정, 그건 인정. 나 영석이 형 공 트래핑 봐.
10번 잘 막아. 나이스.
그치, 규범아 1대1. 오!
아.
까비 이거. 저 발 안 맞았으면 골이었다. 주연이네다. 주연이.
야, 더 올라가.
이거 따라, 지훈이 따라.
나이스.
근데 코치님, 감독님 추가 시간 없죠?
있겠어?
후반전에 막 0대 0이면
맞아, 양양정해. 아니지. 그 8강이잖아.
8강 아니다. 아니야, 그냥.
어?
어리.
전화 핸들.
안 돼.
자, 조준이 하고 그 다음에 정호준 일어나.
야야, 나 잠시만, 야, 이거 좀 찍어봐. 아. 야.
자, 괜찮다.
야, 찍어줘. 자, 야, 조율이 네가 한번 찍어볼래?
내가 한번 해볼게.
그럼 공 있는데 따라가자.
공 있는데 잘 찍어야 돼.
알겠어.
힘들면 나한테 말해.
오야.
응.
빨리 주라.
이제 따라가자.
우리 거, 우리 거. 야, 지훈아 올라가, 올라 위에서 위에서.
바로 때려라. 이름 불러.
야, 움직여, 움직여.
규범이 움직이라. 규범이 움직이라.
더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규범이 주라. 일어나. 감자 조용히 있어. 멈추고 있으라고. 가볍게 좀. 슈팅해, 슈팅.
와, 저걸 또.
크로스 기술로 해라고, 기술로.
야,
와, 설마.
야, 재영아, 바꿔줘. 팔 아파.
이것도 안 지났어.
팔 아파다.
힘들면 딴 애들한테.
왼손으로 찍어야지.
들어와.
준이, 준이, 저 준이.
야,
오케이, 준이 나이스.
야, 진짜 좀만 있으면 준이가
저 가까이 줘, 가까이.
지훈아!
같이 올라가. 규범 다 올라가.
준이야, 공격적으로 해.
준이!
지현아. 에이.
지훈! 이것 좀 찍어줘.
준이야, 준이야 말하지 마.
여기 공 있는데 찍으면 돼.
야, 내려가, 빨리 내려가.
공 있는데 찍어.
준비, 키퍼.
키퍼!
야, 벽 안 서나. 벽 서라.
준이야, 앞에 막아라.
아, 잠깐만.
준이의 몸빵!
그래.
역시. 역시 그냥 홈런이네, 홈런.
됐다, 패스부터, 패스부터.
그치?
그렇지.
응.
아,
야, 패스. 그렇지.
아, 사전 좋아.
아, 사주. 사주! 이게 아니잖아.
야! 야, 누구? 김고은 나랑 바꾸자, 이거.
아니, 내가 할게.
아, 홍성호 해.
준이야 올라가. 주준 올라가.
준이야!
준이야 올라가.
준이는 웬일로.
그치 뺏어.
따라가, 따라가.
왜 상대방한테 공을?
근데 지금 우리가 밀리고 있어.
끝까지 뛰어라!
그치?
오, 가자. 됐다.
2대1이다! 아, 알까였어.
패스 정확하게.
아.
앞으로 주변을 쭉 주고. 자, 강하게 줘도 된다. 이름 부르고 정확하게 줘.
공수.
발 들면 안 된다고.
빨리!
내려가, 빨리.
아.
호준!
네.
집중, 집중.
네.
내려가라. 호흡 안 터진다, 얘들. 몸이 잘 안 풀렸다, 얘들.
오케이, 준이!
준이야!
준이야, 가자.
아! 기봉아!
규모에 빨리 줘라. 자, 해, 준비, 준비. 빨리 줘라, 빨리.
어,
현수! 야, 저거 줘.
나도 너.